안녕하세요. 육아에 반하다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뉴나의 휴대용 유모차 신상품이죠. 트래블 LX입니다. 뉴나의 휴대용 유모차는 가볍고 사용하기 편하기로 유명한데요. 이번에 LX는 디럭스의 럭스를 담아서 바퀴를 대폭 키우고 더욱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거는 만졌을 때 편안하면서 따뜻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소재 자체도 굉장히 시원하고 아이들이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측면 메쉬창과 후면 메쉬창, 그리고 상단에 보이는 아기 확인창까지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클이 될 수 있는 통풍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트 포지션을 보면 다른 휴대용 유모차보다 훨씬 높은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트래블 LX는 한 62cm 정도 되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아이를 케어하는데 훨씬 가깝고 높은 포지션이다. 또 지면에 있는 이물질들, 먼지로부터 좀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전바를 보면 역시 안전바의 레더도 위에 있는 핸들하고 같은 느낌의 소재를 썼기 때문에 아이가 앉았을 때도 굉장히 촉감이 편안하고 부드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전바 좌우에 어느 쪽을 통해서도 빠지고 회전형입니다. 근데 느낌이 360도 바로 회전이 되면서도 위아래로 들리고 좌우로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뽑을 때 버튼이 되게 쉽게 잘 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잘 만들었어. 되게 부드러워. 안전벨트를 보면 마그네틱 방식입니다. 뉴나의 마그네틱 방식은 다른 브랜드와 조금 다르게 빨려 들어가듯 자연스럽게 마그네틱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플라스틱 소재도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고요. 부드럽고 터치감이 좋고 쉽게 빠지기 때문에 안전하면서도 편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가 성장하면서 높낮이 스트랩, 높낮이 어깨끈을 올리고 내리고 하는 기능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뉴나는 다른 게 오픈을 해줘요. 눈으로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깜깜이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면서 쉽게 올리고 내리고 가능합니다. 올리고 내리고 너무 쉽기 때문에 엄마들이 크게 불편함 없이 조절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나는 특히 원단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요. 오코텍스 인증 원단을 썼기 때문에 훨씬 촉감도 좋고요. 아이들이 앉았을 때 친환경적인 소재를 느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발받침을 보면은 발받침은 양쪽 버튼을 통해 가지고 쉽게 터치를 할 수 있고 올라갈 수 있다 또 라는 생각이 들고, 3단계까지 완전히 밑으로 내리고 2단계, 1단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깜짝 놀란 게 있어요. 다른 휴대용 유모차 완전 다르게 1단계, 2단계, 3단계 등받이가 아니고요. 15단계 조절이 가능합니다. 미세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를 특정 위치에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아이가 편한 각도로 15단계에 걸쳐서 미세 조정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 그 조절은 정말 쉬워요. 바로 레버 하나만 내려주시면 원하는 각도로 언제든지 아이를 눕힐 수가 있고요. 올릴 때는 더욱 쉽습니다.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올릴 때 소리가 굉장히 경쾌해요. 들리시나요? 휴대용 유모차 치고 대용량 바스켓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엄마들이 우리 아이의 짐이나 장바구니 짐 같은 것을 충분히 놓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좌우의 폭도 한쪽으로 깊거나 좁지 않고요. 넓어서 적당한 사이즈의 물건들도 충분히 적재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바퀴를 보면 네 바퀴 모두 독립 서스펜션을 채택을 했습니다. 브레이크도 원터치 풋브레이크이기 때문에 체결감이 매우 좋아서 터치 한 번만으로도 바로 stop go 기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래블 LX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업그레이드된 포인트가 바로 뒷바퀴인데요. 무려 21cm죠. 보통 휴대용 바퀴는 굉장히 작은데 이 제품은 절충형에 가까운 바퀴 사이즈를 채택함으로써 주행할 때 훨씬 안정적이고, 특히 이 바퀴는 never flat airless라고 바퀴에 구멍이 나지 않고 오랫도록 거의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나의 장점이 뭐죠? 뉴나는 카시트와 유모차를 호환해서 쓰는 트래블 시스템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휴대용은 마주보기 상태가 안 됩니다. 역시 뉴나도 안 되겠죠. 하지만 카시트를 같이 썼을 때 마주보기 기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 제품은 피파 넥스트고요. 저기 있는 것은 피파 어반입니다. 차이는 ISOFIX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데요. 두 제품 모두 휴대용 유모차 트래블 LX에 탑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댑터를 추가 구매하지 않아도 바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간편하고 쉽게 될 수 있다. 추가 비용이 안 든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휴대용 유모차의 필수 조건이죠. 가볍기도 해야 되지만 사용하기 편리해야 되죠. 그 사용하기 편리한 것 중에 하나가 폴딩과 unfolding이 좀 편해야 된다는 거죠. 바로 이 제품이죠. 엄청 편해요. 한 번만 해보면 신기해서 계속 따라할 정도로 오토 폴딩이 되는데요. 원터치만으로 던져주시면 바로 폴딩이 됩니다. 어머, 끝났어요. 셀프 스탠딩도 가능합니다. 가볍고 편하기 때문에 엄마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다. 무게는 약 7.1kg 정도 되는데요. 송쌤이 들어봤을 때 느낌이 한 6kg밖에 안 느껴져요. 이번에는 unfolding을 해볼 건데요. 역시 뒤에 있는 레버를 잡고 그냥 편하게 올려주시면 바로 unfolding이 가능한 건데요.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기술이 하나가 접목됐죠. 어떤 각도의 폴딩을 하든지 간에 다시 unfolding을 하면 의자가 바로 서 있다. 분명히 눕혀 있죠? 폴딩을 하고 바로 unfolding을 하면 의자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이가 쉽게 타고 쉽게 내릴 수 있게끔 아주 편하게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뉴나 트래블 LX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휴대용 유모차 치고 바퀴 사이즈도 대폭 커지고 편해진 것 때문에 절충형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편안하고 안정적이다. 그리고 모든 소재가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베네피아 다산점에는 트래블 LX 모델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1초 만에 폴딩도 해보시고 1초 만에 unfolding도 해보시고 자동으로 의자가 서 있는 모습도 느껴보시고 소재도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들어보세요. 엄청 가벼워요. 특히나 카시트와 함께 같이 사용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네피아 다산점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Whip that cream, whip that. Preheat this oven up like 5,000 degrees. It's almost ready, we've been craving it.